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일레인입니다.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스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공지문들을 한국어로 번역해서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공지사항이 하나도 없었던 이유로 제 유튜브 채널이 업데이트가 전혀 안 되고 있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해하실 수 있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스투의 최근 소식 및 어스 투 커뮤니티 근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스투로부터의 공식 공지사항은 없었지만 어스 투 내에서는 몇 가지 굵직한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그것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일 세대 Civilian 삼 종이 최대 생산 수치인 오십만 개에 모두 도달했다는 것인데요. 가장 먼저 오십만 개 최대치에 도달한 Civilian은 바로 cydroid Technician이었습니다. 구월 삼일자로 cydroid Technician이 더 이상 생산이 되지 않자 cydroid Technician의 가격이 순식간에 십 몇 센트에서 이 불, 삼 불 정도로 치솟았었는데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몇몇 유저들은 ether Reckoner하고 Raid Commander Civilian이 최대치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생산을 해두었다가 높은 가격에 팔 목적으로 수백 개의 Civilian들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Civilian의 수 최대치에 도달하는 시점이 예상보다 몇 주 앞당겨졌고, Civilian을 구하려면 이제 마켓에서만 구입할 수 있게 되자 십이 센트 정도 하던 ether Reckoner와 Raid Commander의 가격이 일 불에서 이 불 사이로 훌쩍 올랐는데요. 이 주 정도가 지난 현재에는 오십 센트 정도로 가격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스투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는 재미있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 소득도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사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일 세대 Civilian 삼 종인 ether Reckoner, cydroid Technician, 그리고 Raid Commander는 더 이상 에테르와 레드 에너지를 사용해서 생산을 할 수가 없게 되었고요. 마켓플레이스에서 구입하는 방법으로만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테스터들에게 엔디에이 이메일이 발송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투비원 pre-alpha의 테스터로 선정된 사백 분에게 엔디에이, 곧 비밀유지 계약서 문서가 이메일로 발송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메일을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의 유저에게 따로 발송을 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이메일이 발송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의 마지막에 테스터로 선정되신 예나님이 며칠 전에 엔디에이 이메일을 받으셨다고 하셨는데요. 이것을 보면 테스터분들이 이투비원을 테스트할 날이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임시 현금 출금 시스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지난 여러 영상에서 공유를 해드렸었지만 제 경우에는 오월 육일에 출금을 신청을 해두고 한 오 개월에 상당하는 시간 동안 출금을 못 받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어스 투 디스코드 채팅창에서 누군가가 오월 이십일에 출금 신청한 건에 대해서 처리를 받았다는 글을 읽고 제가 깜짝 놀라서 씨엠에게 연락을 했더니 저의 출금 신청건이 누락이 되어서 한 달 정도 더 빨리 받을 수 있었던 것을 모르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제 출금건은 씨엠에게 연락을 한 후 바로 해결이 되어서 약 이틀 정도 후에 에센스로 출금을 받았고요. 지난주 시월 사일에 유월 오일에 신청한 출금 신청건이 처리되었다고 하니까요. 현재는 유월 중순에 신청건들을 처리하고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혹시라도 유월 중순 이전에 신청한 출금 티켓 번호를 가지고 있는데 아직 연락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어스 투 메인 디스코드 채널에서 씨엠에게 연락을 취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외에도 무르시엘라고 스킨 판매가 두어 번 있었고 에센스를 한 번에 칠십만 개를 구입해간 어떤 유저분 덕분에 에센스 가격이 한 번에 많이 상승했던 그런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tier 쓰리 오렌지 brilliant jewel을 만드는 데 성공하는 그런 좋은 일이 있었고요. 어스 투 한국 커뮤니티의 닉네임 순장님은 이번 주 토요일에 결혼을 하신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디스코드에서 축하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순장님을 아시는 분들은 축하 말씀 보내주시면 더욱 훈훈한 커뮤니티가 될 것 같습니다. 옐로우 에너지를 이용한 land tier 업그레이드, 어스투로부터의 자원 업데이트 정식 공지, 이투브이원 pre-alpha test 등 여러가지 공지문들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번 주말쯤에는 어떤 소식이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어스투에서 정식 공지문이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